감리회 농촌교회는 희망을, 아, 도시교회는 평화를. 안녕하십니까. 저는 단양군 영춘면 유암교회를 섬기고 있는 권사 정철영입니다. 아, 올해로 농도 한마당이 십일 회째 진행되고 있는데 십일 년 동안 변함없이, 어, 친환경 유기농 배추를 어, 공급하게 됨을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농도 한마당은 어렵고 소외된 이웃에게 김장을 같이 나눔으로써, 어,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행사인데, 아, 단순히 김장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어, 유기농으로, 어, 제대로 키운, 어, 절임 배추를 이렇게 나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행사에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 기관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이제 십일월 구일날 진행되는 이 행사에 더 잘 키워서 잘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농도 한마당 화이팅!
아, 서로 살린 농도생협 또 농도 한마당 김장 나누기 행사 실무를 맡고 있는 박순웅 목사입니다. 생산자이면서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먹을거리로 함께하는 것에 저희 김장 나눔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밭은 아산 송악에 있는 아, 친환경 농사를 짓고 있는 김장 재료로 들어가는 무 밭입니다. 이 무밭에 있는 무들이 잘 컸고 이걸 가지고 한 달 뒤에 어려운 사람들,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 또 소외계층 이런 분들에게 질 좋은, 정말 기다리고 있는 그분들한테 나눠줄 친환경 김장 재료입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모든 교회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선한 일들이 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에서 농사짓는 모든 사람들은 저는 위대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이제 스스로가 위대한 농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친환경 농사를 짓는다는 거는 굉장히 소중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사실은 그 기후위기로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환경 파괴하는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이 또 친환경 농사를 짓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농사가 어렵지만 또 우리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서로 나누는 귀한 행사가 늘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이걸 이런 행사를 그 단순하게 이제 몇 년 하다 마는 거 아니고 계속 꾸준히 잘하는 어, 그런 그 행사로 우리가 그 김장을 나누는 어, 그런 자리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 여러분 사랑하고요. 우리가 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